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한 절만 한 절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제가 이제 설교 초반에는 항상 지난주에 우리가 행했던 그 말씀을 좀 약간 복기하는 시간을 갖는데, 그러니까 오늘 드려지는 말씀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 성도님들이 그 방향을 잃지 않으면 사실 말씀을 이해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 지금 앞에 설교자가 하는 그 메시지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매번 새롭게 찾으려고 하면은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요 예배 같은 경우는 계속 주, 주, 지난주 거를 이어서 이어서 말씀을 드릴 때는 주제 설교가 아니니까 어, 특별히 어, 이제 그 방향이 어딘지라고 하는 것을 어, 머릿속에 늘 생각하면 염두에 두시면은 어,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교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강해 설교도 있고 또 어, 주제 설교도 있고 또 대지 설교와 같이 일, 이, 삼 이렇게 나눠서 하는 설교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 설교에 좀 더 쉽게 접근하시기 위해서는 그 어, 설교 말씀에 그 주제 있잖아요. 설교 제목, 어, 설교 제목을 이렇게 에, 뭐 미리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설교 제목을 정해놓고 설교를 쓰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성경 구절과 그 구절에 따라서 메시지를 쭉 기록, 다 작성한 다음에 아, 이, 이 메시지를 대표하는 그 내용이 어떻게 표현이 될까라고 하는 것을 설교자들이 많이 고민하거든요. 그 대개는 그 설교 제목 안에 이 설교자가 하고자 하는, 말하고자 하는 방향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어떨 때는 제목을 정할 때는 좀 길게 정하고 싶은데 설교 제목이 또 뭐 열 자 이상 넘어가면은 또 하나의 이제 글귀가 되니까, 제목이 아니니까 이 설교 제목을 정하는 것도 때로는 막 고민이 많이 될 때가 있어요. 어떤 게 가장 핵심적으로 오늘의 메시지를 축약할 수 있을까 하는 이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항상 이 설교의 방향을 이제 주의해서 여러분 보시면, 제가 이제 지금 몇 주간에 걸쳐서 쭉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의 사실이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은 뭐냐면, 이 사실을 다르게 얘기하면 이건 진리죠. 뭐 우리가 얘기했듯이 어, 십자가 사건, 그 다음에 그분의 부활, 어? 이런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 진리죠. 어, 바른 이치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 인간이 개입하건 개입하지 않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 이 일은 누가 하신 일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사실만 있다고 해가지고 그 진리가 완성이 되느냐? 아니죠. 이 진리는 방향을 향하잖아요. 그리고 진리의 대상이 있잖아요. 그 대상이 누구예요? 우리 바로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러니까 이 일어난 사실을 우리가 체험을 하고 이 사실이 우리의 사실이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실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사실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바로 이 사람들이 이것을 온전하게 체험하고, 그리고 이것을 제가 이제 자주 쓰는 표현으로 이것을 누리다라고 그렇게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거를 우리가 체험하고 이거를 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실이 우리 사람의 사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곧 나의 그 어떠한 사실이 되기 위해서 이 과정 안에 뭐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지금껏 말씀을 드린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누군가가 나를 초대, 음식을 초대했을 때 내가 의심이 없잖아요. 가느냐 안 가느냐의 문제지, 정말로 나를 초대, 어, 내가 오늘 같이 저녁을 한번 맛있는 음식을 나눕시다라고 그렇게 초대한 사람이 우리는 정말로 나를 위해서 음식을 저녁을 차려놨을까 안 차려놨을까 이렇게 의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그 대상에 대한 아주 근원적인 불신이 있을 때, 사기꾼이라고 생각할 때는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보통의 우리 주변의 사람들만 생각을 해도 우리 누군가가 나를 초대했어요. 가까운 이웃이 저녁을 진짜로 준비해놨을까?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뛰어넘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거를 믿는 믿음이 있어요. 이 믿음을 가지고 초대한 저녁 식사에 우리가 응하게 되면 그 차려놓은 잔치, 이거는 곧 뭐가 되는 거예요? 곧 나의 사실이고 나의 잔치상이 되는 겁니다. 이 과정 안에는 믿어 뭐하는?
행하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늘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바울 서신을 읽을 때, 바울 서신을 읽을 때 항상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가로치고 순종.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순종하다라고 하는 것. 항상 가로치고 읽으시면 바울이 얘기한 야고보서와의 갈등이 별로 없어요. 응? 믿음이 먼저냐, 행함이 먼저냐, 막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갈등을 하는데 바울은 사실상 믿어 순종이라고 하는 가로치고의 단어가 있기 때문에 뭐 그걸 가지고 뭐 행함이 먼저다, 믿음이 먼저다 이렇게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지요. 이 믿어 순종이라, 믿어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이 가운데 하나의 장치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이 사실이 곧 나의 사실이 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의 체험이 나의 사실이 거룩하게 되는, 그 다음에 뭐 승리, 세상을 이긴다, 이러한 문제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애써 내가 거룩하게 되려고 어떤 방식을 찾고 거룩하게 되려고 어떠한 길을 막 고민하고 거룩하게 되려고 갖은 모양의 외피와 껍데기를 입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어떻게 놓으셨다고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순종함을 통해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문제도 완성이 되는 거죠. 이미 십자가를 통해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신, 우리를 죄 없다 하신 그 십자가를 내가 믿고 그 십자가를 적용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이고 그것을 거룩하다라고 하지, 무엇을 우리가 더 이상 거룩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거룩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교회여야 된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적용되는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껍데기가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그 가운데다가 파이프 오르간을 세워놓고 화려한 금장식, 은장식을 해놓는다 한들 그건 우리는 거룩한 교회라고 하지 않아요. 거룩한 교회, 거룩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이 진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순종하고 그걸 적용할 때에, 그럼 우리가 비록 남루한 옷을 입고 때로는 가끔 우리가 이제 동남아시아 이런 동남아 선교, 단기 선교를 가면 우리 교회도 뭐 그렇게 뭐 큰 교회들에 비해서 멋진 교회도 아니지만은 그 양철판으로 지어놓고 그 나무 의자로 해놓고 한 교회가 사람이 없을 때는 그 교회가 거룩한지 안 거룩한지 잘 몰라요. 그런데 주일날 아니면 이제 예배 때 막 일하던 사람들이 저녁에 와가지고 집회를 하고 예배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드디어 그 교회가 어떤 교회고 어떤 신앙 공동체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왜? 무엇을 통해서? 그 주님의 말씀을 적용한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고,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이, 이 세상을 이기는 문제도 마찬가지죠. 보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이미 그것은 이루어 놓으신 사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여기서 내가 더 돈을 벌고 능력을 키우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이래야만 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적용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기는 자로, 지는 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세상에 주어진 환경 안에서 환경마다 낙담하고, 여러분, 우리들의 인간의 삶이 우리 예수님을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서 비행기처럼 하늘을 쫙 날아오는 삶을 사는 사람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어요? 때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고 사도 바울도 풍랑을 만나 배가 파선이 되어 섬에 어? 어, 추락을 하고 섬에 갇히게 되어, 우리의 환경이 그래요. 그러나 똑같이 배가 파선이 되어 한 무인도에 갇히고 때로는 한 원주민들이 사는 섬에 갇혔다 할지라도 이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안에서 절망하고 낙담해서 나는 이제 죽었네 하고 나자빠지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이 아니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오히려 그때 우리에게 이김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바울이 믿었을 때 그 사람들 앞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고, 그 떠나지 말라고, 우리와 함께 하자고, 당신이 정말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붙들어도 복음의 현장으로 다시 나아가는 그런 바울과 같은 모습이 이기는 모습이죠. 이 환경이 우리를 잘해줄 때 이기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환경을 만나도 요즘과 같이 여러분 우리 얼마나 어려워요. 응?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이제 부천에 있는 교회들은 이제 부천이 요새 그 확진자들이 갑자기 많이 나오니까 다시 삼월달 온라인 예배로 이렇게 돌아가는 교회들이 이제 몇몇 교회들이 이제 있어요. 이번 주 다시 온라인 예배로 두 주간 동안. 얼마나 어려워요. 조금 이렇게 나아지는가 했는데, 그러나 아예 왜 환경이 왜 이렇게 이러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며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붙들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되죠. 때로는 그러, 그렇기 때문에 그게 나 혼자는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렇게 이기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요즘과 같은 시기에 우리가 더 연대하는, 믿음의 연대가 필요하고 더 믿음의 중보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그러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다. 이게 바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정상적인 생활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임을 오늘 로마서 교회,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오늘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이 말씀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 텐데, 자, 이 믿음은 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에 관한, 왜 그리스도인은 오직 믿음으로밖에 살 수는 없는 걸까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우리 크리스찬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나? 첫째로, 이 믿음으로 사는 삶을 이 믿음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 한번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찾을 텐데 히브리서 말씀 한번 펴보시죠. 제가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드리는 이 말씀은 대단히 초보적인 말씀이고, 우리가 왜, 왜 내가 왜 믿음을 가지고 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성경 말씀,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저도 원하고 우리 성도님들도 피차 원하며 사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른 그 무엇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예물로도 아니요, 제사로도 아니고, 어? 이 땅에서 이루어놓은 어떤 성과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 그대로를 우리가 한번 받아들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 또 그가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시는 분? 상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물을 드려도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예물을 드려도 믿음으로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많은 예물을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어? 많은 예물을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복음서를 보면은 그 헌금이 뭐로 표현되어 있어요? 과부의 그 한두 렙돈의 그 작은 헌금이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헌금이라고 우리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응? 믿음으로 그냥 우리가 내 능력으로 하는 멋진 봉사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봉사와 헌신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그냥 형식적으로 또한 때가 되어서 관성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와 찬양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의 기쁘심 안에 반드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우리 성도님들 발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도 그런 생활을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이것과 더불어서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다. 어? 항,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그 가난한 집안에, 우리가 그 예수님의 아버지의 직업을 목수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 가난한 농부와 목수의 집에서 태어난 그 예수라고 하는 한 청년이 어떻게 공생애를 시작을 하면서 그 놀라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 그분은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은 우리와 성정이 같으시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우리와 이 성정이 완전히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전제를 가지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자꾸 신화가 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와 성정이 같으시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똑같이 배고프시고 똑같이 공포도 느끼시고 똑같이 아픔도 느끼시고 똑같이 분노하시기도 하고 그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러한 하나님의 삶을 살 수 있었는가? 우리 주님의 기준이 뭐냐? 나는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나를 혼자 두시지 않는다. 이거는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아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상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한다 라고 하는 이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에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나는 고아가 아니야. 난 버려지지 않, 버려진 사람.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렇게 담대하게 예, 예수님이 우리와 성정이 같으신 분이 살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의 생활의 점검, 점검표가 우리 주님과 같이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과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표현과 그러한 인생의 결정들을 하고 사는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 성도님들의 생활의 점검표의 하나의 기준이 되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믿음은, 믿음은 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가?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요. 우리 이제 히브리서 두 번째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은, 자, 주원이 찾았어? 주원이 한번 크게 읽어봐. 마스크 쓰고 크게 읽어. <laughs> 아멘. 자, 믿음으로, 이걸 이제 전제를 딱 하셔죠. 그들은 믿음으로. 그러면서 그 뒤에 나오는 말씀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마음속에 잘 묵상해 보시길 바라요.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틀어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뭐뭐도 하고 뭐뭐도 하고 하고 하고. 여러분, 이게 다 무엇으로 일어난 일입니까? 믿음으로 일어난 일들이에요. 우리 믿음은 바로 이런 말씀과 같은 결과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어요. 믿음이 만일 우리에게 열매가 없다면, 믿음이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라고 하면 기독교의 역사는 천년은 뭐예요?
어떻게 그 로마로부터, 그리스에서 로마로부터 흘러가 유럽 대륙으로 그 팔레스타인의 그 작은 신앙 공동체의 그 복음의 운동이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겠습니까? 왜 이단들은 어, 길어야 이십 년, 많이 길어야 삼십 년을 왜 못 갈까요? 뭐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놓은 인위적인 어떤 모양들은 있죠. 초기에. 사람이 거기에 혹해요. 그러나 진정한 이 복음과 믿음의 열매가 없기 때문에 이단은 역사적으로 이천 년 동안 백 년을 넘어가지 않아요. 갈 수도 없고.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이 믿음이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틀어막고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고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더 심한 고문을 받되 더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아요. 왜? 더 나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라고 하는 이러한 믿음의 열매들, 이러한 것들이 이 시간 이 수요일 날 예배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믿음의 열매와 역사가 동일하게 나타나는 은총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당장 어떤 결과를 무엇인가 하나를 얻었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믿음으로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빛에 있든지 어둠에 있든지 이 믿음의 발걸음을 우리 성도님들 거두지 마시고, 아, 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 그분이 계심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면서 음, 이 믿음의 행진들을 이 어려운 시대에 뚜벅뚜벅 담대하게 잘 걸어가시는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은, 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라고 말씀하셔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그 믿음의 은사들을 우리 가운데 또한 우리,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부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사오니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 반드시 계심을 그러한 믿고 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님 때문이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